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다 왔니?
안녕하세요.
아, 그래. 별. 박별, 대답 안 해?
좋아.
뭐가 그렇게 좋아서 수업 시간에 멍 때리고 있어? 수학 시간엔 수학하고만 러브해. 자, 여기 봐. 집중.
박별.
어?
저기 할 말 있어.
뭔데?
우리 사귈래? 별아!
아빠!
약속한 거지?
어.
좀 미안합니다.
별아.
어디가 박별?
자, 조만간에 얘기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알게 해서 미안해.
엄마 사랑한다며. 엄마 사랑하는데 왜 선생님을 좋아해? 그런 게 어딨어.
저리 비켜. 대체 뭐 한 거야?
아침밥. 이제부터 내가 엄마 대신 다 할 거야.
혼자 볼 수 있지? 곧 알바형 올 거니까 힘들면 집에 가.
운전 조심해, 아빠. 어서 오세요. 우리 아빠인 거 알고 접근했어요?
아, 설마. 처음엔 미혼인 줄 알았어.
그럼 헤어지세요.
내가 싫으니?
네. 아빠, 아직도 엄마 못 잊었어요. 엄마 사랑해요.
나도 너희 아빠가 내 첫사랑은 아니니까 이해할 수 있어. 그리고 이별을 아니까 지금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잖아. 별아, 앞으로 잘 부탁해.
뭐지?
12주?
병원 가서 확인했어요.
괜찮아?
새엄마, 너무 맛있어요.
아빠 먼저 가니까 학교 잘 가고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고. 갔다 올게.
어? 벌써 다 먹었어?
마탱이 없어서 못 먹겠어요. 손대지 마요. 먹기 싫다고요!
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. 근데 별아, 지금 이 행동은 나쁜 거야.
손대지 않으면 되잖아요.
우리 이제 가족이야. 매일 얼굴 보고 마주치고 그래야 되잖아. 나도 노력할게. 너한테 좋은 엄마 되도록.
엄마 아니거든요? 자르기 싫다는데 왜 그래요?
에이, 아빠 앞에서는 아무 말 안 하더니 다듬기만 할 거야. 머리끝이 지저분해.
여기 계산이요.
네.
잠시만 기다리세요.
네.
이러든지 말든지. 안 했다고 우기면 되지 뭐.
별이 집에 없니?
나 머리 어때? 이쁘지?
아, 너무 짧게 잘랐어.
가볍고 좋기만 한데 뭐. 예쁘다는 말 안 하네. 안 예뻐?
예뻐요.
기다리다가 엄마하고 같이 오지. 왜 먼저 왔어?
입고 나와봐요.
응, 그래.
이번엔 애교로 넘어가는데 또 그러면 가만 안 있어.
나왔어? 뭐해?
어, 왔어요? 잠깐만 앉아있어요. 저녁 금방 차릴게.
뭐 찾는 거야?
아, 반지. 음식할 때 거추장스러워서 여기 빼놨는데 없네.
아, 잘 찾아봐.
저녁 멀었어요?
저기 혹시 반지 못 봤니? 여기 놔뒀는데 없어서.
저 안 훔쳤거든요?
아, 그런 거 아니야. 혹시 봤나 해서.
혹시라는 말이 그 뜻이잖아요. 저요, 뒤져봐요. 내 방도 가서 찾아보세요. 보라고요!
박별, 말투가 그게 뭐야?
나를 의심하잖아. 새엄마가 나를 의심하는데 아빠는 아무렇지도 않아?
아, 물어볼 수도 있지 뭐. 아, 그게 뭐 기분 나쁘다고 큰 소리야?
됐어요. 아, 별것도 아닌데 그만해요.
잘못했어요!
아, 저 녀석이 저...
별아, 나 볼펜 좀 빌려줘.
이게 왜 필통에서 나오니? 여기 봐.
내가 훔쳤어요. 됐어요?
자기 의심한다고 억울하다고 울고불고 해놓고 아빠 앞에서는 다정한 척 착한 척 굴면서 나를 못된 엄마 만들고. 내가 뭘 얼마나 잘못했다고 이러니? 난 한다고 했어. 널 딸처럼 여기려고 애쓰는데 지금 웃니? 웃어?
내 엄마가 되고 싶어서 우리 아빠랑 살아요? 아니면서 희생양인 척 굴지 마요. 임신해서 아빠 붙잡은 주제에 쪽팔리지도 않아요?
박별!
남자친구 많다고 했죠? 드라마 보면 진짜 아빠 가짜 아빠 따로 있던데. 왜 때려요? 선생님이 뭔데 때려요!
미안해. 나왔어요. 별이 손찌검한 거 미안해요. 내가 지나쳤어요.
왠지 내가 아는 당신과 별이가 아는 당신은 흑과 백처럼 다른 것 같아서 어떤 게 진짜 당신 모습인지 헷갈려.
나 못 믿어요?
이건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야. 별이는 내 딸이야. 별이 위해서 지금껏 살아왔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야.
오늘 일은 잘잘못을 떠나서 내 실수예요. 그치만 내 진심까지 짓밟지 말아요. 당신이 별이 아끼는 것처럼 나도 노력하고 있어요.
나 보는 데서만 눈 가리고 아웅한 건 아니고.
이 정도예요, 우리 믿음이?
아, 미안해. 아, 가지 마. 별이는 내가 잘 타일게.
별이 때문에 이러는 줄 알아요? 당신 때문이잖아. 몰라요? 한 집에서 한 입을 덮고 자면서도 남남보다 못한 거였어.
별이 내 전부인 거 맞는데 당신도 마찬가지야. 당신을 못 믿어서가 아니라 세상 편견에 중독돼서 그래. 앞으로는 색안경 걷어내고 믿을게. 쪼잔하게 굴어서 미안해.
세상에.
야, <laughs> 별아, 저 신발 골라봐.
이거.
이거?
와, <laughs> 별이 센스 있다. 너무 귀엽다.
내가 태어났을 때도 저렇게 좋아했을까?
도대체 이제 와서 뭐 어쩌자는 거예요?
오늘은 만나야 되겠어.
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, 좀.
내가 만나겠다는데 당신 무슨 상관이야?
저기 별이 왔어요. 가세요. 이 옆에 가서 기다리고 있어요. 저 커피 갈게. 빨리, 빨리, 빨리 가.
누구예요?
어?
방금 그 남자요.
저기 별아, 잠깐 아빠한테 다녀올 테니까 집 좀 잘 보고 있어. 금방 올게.
아빠.
별이 왔구나. 왜 집을 안 가고?
아빠.
응.
이 사람 알아?
이 사람 어디서 봤어?
아빠도 아는 사람이야? 누군데?
어디서 봤냐니까!
새엄마가 만나는 거 봤어.
여보세요? 여보!
아빠!
부인 되세요?
네.
혹시 박상민 씨라고 아세요? 남편분께서 그 사람을 폭행했습니다. 합의하면 되는데 피해자도 하겠대요. 근데 저 양반이 안 하겠다고 고집을 부려요. 달래보세요 좀.
다 당신 때문이야. 아빠 사랑한다고? 그 남자가 좋으면 가버려요. 우리 아빠 힘들게 말고 꺼지라고!
그런 거 아니야.
내가 다 봤어. 둘이 같이 있는 거 봤단 말이야. 엄마 같은 거 필요 없어. 꺼져! 꺼져버려!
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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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배,
왜 그래요?
더는 못 참으니까 별이 당장 내보내. 생부가 버젓이 있는데 왜 네가 맡아서 이 고생을 해?
별이 제 딸이에요.
진짜 네 핏줄은 세상 구경도 못하고 갔는데 그놈은 나타났으면 딸이나 데려갈 것이지 왜 돈을 달라고 협박을 해? 한두 번도 아니고. 대체 세기한테 무슨 협박을 했길래 충격을 받아서 애까지 잃어.
제발 그만 좀 하세요, 제발요. 저도 지금 힘들어요. 저는 아무렇지도 않겠어요. 내 아이가 죽었어요. 집에 좀 다녀올게. 별이가 전화를 안 받아. 저녁 챙겨주고 금방 다시 올게.
올 필요 없어요.
별아! 별이 없니? 별아!
승원아.
안녕하세요.
우리 별이 못 봤니? 오늘 안 만났어? 연락이 통 안 되는데 저 혹시 별이가 갈 만한 곳 아니? 별아, 저녁은 먹었어? 배 안 고파?
나 아빠 딸 아니잖아.
아, 저, 왜? 아빠 딸 하기 싫어졌어?
할머니랑 하는 말 다 들었어. 새엄마가 만난 사람, 그 사람이 내 아빠야?
내가 아빠야. 박별 아빠는 박형식 나야.
가짜 딸인 줄도 모르고 내가 미워해서 나 때문에 죽은 거야.
아빠가 아빠 노릇을 잘못해서 그런 거야.
마음이 텅텅 비었어요. 여기까지인가 봐요, 우리는.
미안하단 말밖에 할 말이 없어. 너무 아프게 해서 미안해. 다 잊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. 잘 가.
가족. 가족이 되고 싶어. 꼭 엄마 아빠 소리 들어야 가족이 되는 건 아니잖아. <laughs> 언젠간 너도 알 거야.
이번 사례의 부부는 이별보다는 재결합의 무게를 두고 가족 치료를 권하고 싶습니다. 가족 치료를 통해서 감정적인 혼란, 마음의 상처, 가족 관계에 대한 균형을 찾아간다면 행복한 가족으로 재탄생될 수 있습니다.